당신이 기다려온 진짜 미래의 소형 전기 세단, 바로 폭스바겐 ID 폴로 2026을 소개합니다. 작은 차라고 무시하기엔 이 모델은 디자인, 기술, 가격 경쟁력까지 모두 잡으며 완전히 새로운 세그먼트를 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차의 외관, 실내, 성능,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보면 ID 폴로 2026은 단순한 소형차의 이미지에서 벗어나 미래적인 디자인 언어를 담아냈습니다. 전면부에는 슬림한 LED 헤드라이트가 폭스바겐 로고와 연결되어 마치 하나의 라인처럼 이어지며 공기역학적인 범퍼 디자인과 매끄러운 곡선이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컴팩트하면서도 스포티한 비율이 돋보이고 새로운 스타일의 aerodynamic 휠이 전기차다운 효율성을 강조합니다. 후면부에서는 일자형 LED taillight bar가 차체 전체를 가로지르며 존재감을 더하고 번호판 아래쪽에는 ID 폴로 2026 이 새겨져 있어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확실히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소형차라는 사실을 잊게 만들 만큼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와이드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어 내비게이션, 인포테인먼트, 차량 상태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최신 폭스바겐 로고가 들어가고 버튼 대신 터치 패널 방식이 적용되어 미래적인 감각을 줍니다. 공간 활용도도 뛰어나 뒷좌석 탑승자에게 충분한 legroom을 제공합니다. 또한 ambient light와 친환경 소재의 마감재가 조화를 이루며 도심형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프리미엄 차량에 가까운 느낌을 줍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ID 폴로 2026이 단순한 도심형 EV에 머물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기본형 모델은 약 250에서 300km 위 주행거리를 제공하며 롱 레인지 버전에서는 최대 400km까지 커버할 수 있습니다. 전륜구동 시스템을 기반으로 빠른 가속과 안정적인 주행감을 보여주며 일상적인 도심 주행뿐 아니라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만족스러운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또한 폭스바겐의 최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무선으로 지속적인 성능 개선과 기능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충전 속도 역시 경쟁력 있는 수준으로 급속 충전 시 약 30분 만에 80%까지 충전할 수 있어 실사용자들에게 큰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이 모델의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입니다. 유럽 기준으로 약 2만 5천에서 3만 유로 사이에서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같은 세그먼트의 경쟁 전기차보다 상당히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폭스바겐은 ID 폴로를 통해 전기차 대중화를 가속화하겠다는 전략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 세련된 디자인, 충분한 성능을 모두 갖춘 이 모델은 특히 젊은 세대와 도심 생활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폭스바겐 ID 폴로 2026은 단순히 소형 전기차 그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프리미엄 감각의 디자인, 스마트한 실내, 경쟁력 있는 성능, 그리고 부담 없는 가격까지 갖춘 모델로 전기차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차가 테슬라 모델 2와 같은 차세대 경쟁자들을 뛰어넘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더 많은 최신 전기차 리뷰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